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핵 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한 직후 일본은 곧바로 우리도 검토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기하라 미노루 일본 관방장관은 기자회견에서 핵잠수함 도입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모든 선택지를 배제하지 않겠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발언이 아니라 한국의 결정을 의식한 일본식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말하는 검토와 한국이 실제로 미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아낸 현실 사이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일본의 움직임은 마치 한국의 결정을 의식한 일본의 조급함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아직 법적 정치적 제약이 산적한 상황에서 우리도 핵잠을 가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현실 인식의 결여에 가깝습니다. 일본의 원자력 기본법은 핵의 군사적 사용을 명확히 금지하고 있으며 이를 개정하기 위해선 거센 국내 반발을 감수해야 합니다. 후쿠시마 사고 이후 원전 재가동조차 쉽지 않은 일본 사회에서 핵 추진이라는 단어는 여전히 정치적 금기어에 가깝습니다. 결국 일본 정부의 발언은 실질적 검토라기보다 한국에 뒤처질 수 없다는 여론 달래기에 불과합니다. 워싱턴은 자유진영의 결속을 강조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미국의 시선이 한국과 일본을 동일선상에 두고 있지 않다는 사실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한국은 냉전 이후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민주주의, 경제력, 기술력, 군사력을 모두 확보한 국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세계 오 위의 군사력, 세계 팔 위의 무역 규모, 그리고 반도체, 조선, 배터리, 에이아이 산업의 세계 주도권, 이 네 가지 축이 미국의 전략적 판단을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최근 워싱턴 내부에서 한국형 핵잠수함 허용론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한미 원자력 협정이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지만 미국 내부에서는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해도 불안 요인이 없다는 공감대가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한국 핵잠 승인만큼은 거래가 아닌 신뢰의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은 이미 현금이 아닌 기술로 지불하는 동맹으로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일본과 가장 뚜렷한 차별점입니다. 일본 역시 이를 의식해 한국에 허용된다면 일본에도 허용돼야 한다는 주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명백한 착각입니다. 일본은 여전히 전범국의 틀 속에 있으며 헌법 구조의 제약 아래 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은 일본이 군사적 자율권을 완전히 갖게 되는 순간 동아시아 전략의 균형이 무너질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군의 점령 대상이 아니었으며 전쟁을 통해 스스로 생존을 증명한 국가입니다. 한미동맹은 주권을 공유하는 동맹이지 종속된 관계가 아닙니다. 이는 미국의 전략가들이 일본과 한국을 구분해 대하는 가장 근본적 이유입니다. 북한의 반응은 의외로 조용했습니다. 노동신문은 단 한 줄로 괴뢰 남조선이 또다시 미제의 장단에 춤춘다고 비난했지만 내부적으로는 심각한 동요가 감지됐습니다.
한국이 핵잠을 보유하게 되면 기존의 대남 전력 균형은 완전히 깨집니다. 북한의 에스엘비엠 전력은 여전히 디젤 기반 구형 플랫폼에 머물러 있으며 이는 단 한 번의 작전 지속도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의 핵잠은 장기 잠항이 가능하며 탐지 회피율이 열 배 이상 높습니다. 북한의 입장에서 이는 핵공포의 균형을 뒤집는 결정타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이러한 변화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중 정상회담에서 시진핑 주석은 한국은 자주적 외교의 길을 걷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표면적으로는 외교적 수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국이 미국의 하위 파트너가 아니라는 점을 인정한 셈입니다. 베이징은 이미 한국을 독립된 전략행위자로 보고 있으며 이는 동북아 외교의 구도를 바꾸는 신호로 읽힙니다. 일본은 이 같은 흐름에서 점점 고립되고 있습니다. 군사대국화 시도는 동남아와 유럽에서도 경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독일과 이탈리아조차 일본의 재무장을 공개 지지하지 않고 있으며 아세안 국가들은 군사적 긴장 확대를 이유로 일본의 인도태평양 전략 참여를 꺼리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트럼프의 결정은 미국의 동맹관을 다시 쓰는 계기라며 이는 일본보다 한국에 대한 전략적 신뢰를 상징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중국의 환구시보는 한국이 미중 전략전쟁의 새 전선이 되고 있다며 경고성 논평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논조들은 모두 한 가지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결정의 대상이 아니라 결정의 주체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국제사회는 아시아에서 진정한 선진국은 누구인가라고 묻습니다. 경제지표나 기술력으로만 보면 일본의 규모가 아직 크지만 세계의 신뢰는 한국에 쏠리고 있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과거를 부정하고 한국은 과거를 딛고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번 블랙이글스의 독도상공 비행에 대한 일본의 즉각적인 항의는 여전히 과거의 인식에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독도를 둘러싼 일본의 언행은 외교의 신뢰를 깎는 행위로 국제사회가 군사적 야욕의 잔재로 받아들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독일 공영방송 도이체벨레도 최근 비슷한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도이체벨레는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 소식이 동북아 전체의 군비 질서를 뒤흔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들이 말한 군비 경쟁의 심화는 사실상 한국이 판을 주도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제 바다의 룰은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정하고 일본이 따라가는 질서였다면 이제는 한국이 직접 움직여 중국과 러시아, 일본이 눈치를 보는 구조로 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승인은 단순한 동맹의 제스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미국이 칠십 년간 지켜온 금기, 즉 핵추진 기술 이전을 깨뜨린 사건이었습니다. 미국은 영국과 호주에 이어 한국을 핵잠 기술 클럽의 세 번째 회원국으로 인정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협력 수준이 아니라 미국이 한국을 전략적 동반자이자 핵심축으로 공식 인정했다는 의미입니다. 한국은 이제 아시아에서 미국과 동등한 수준의 신뢰를 받는 국가로 올라섰습니다. 일본은 지디피의 이 퍼센트까지 방위비를 끌어올리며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헌법 제구조의 족쇄 때문에 핵잠은커녕 공격용 무기조차 제대로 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본이 한국의 핵잠 건조 소식에 우리도 하겠다고 외친 건 결의가 아니라 질투의 외침에 불과합니다. 한국이 핵잠을 승인받고 세계 방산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자 일본은 즉각 블랙이글스 금유 지원을 취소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그들이 독도 상공을 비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냉정히 보자면 이런 반응은 일본이 한국의 성장을 인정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독도 문제를 꺼내는 것도 한국 핵잠을 문제 삼는 것도 결국 이제는 따라잡지 못한다는 위기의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반면 중국은 상황이 다릅니다. 이미 일곱 척의 핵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지만 한국이 핵잠을 보유하는 순간 그들의 해상 전략은 전면 수정이 불가피합니다. 서해와 동중국해에서 한국이 조용히 눈에 보이지 않는 균형자로 떠오른 것입니다. 도이체벨레는 또 북한이 러시아에 해체된 핵잠 부품을 받아 개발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러시아의 기술은 노후했고 북한의 조립 능력은 불안정합니다. 그에 비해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기술과 정밀 제조 인프라를 갖고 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정밀기계, 원자력, 소음 제어, 해양통신, 이 네 가지 분야의 기술이 모두 정점에 올라야만 가능한 국가 프로젝트입니다. 즉, 한국이 핵잠을 건조한다는 것은 세계 기술 체계의 최상단에 올라섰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북한은 러시아의 잔여 부품에 의존하고 중국은 수입형 부품으로 무장을 늘리며 일본은 법적 제약에 갇혀 주먹만 쥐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스스로의 기술로 핵잠을 만듭니다. 이게 바로 진짜 자주국방이며 핵주권의 실현입니다. 서방 언론은 이 흐름을 두고 동북아 군비 경쟁의 심화라고 말하지만 본질은 다릅니다. 이건 군비 경쟁이 아니라 한국 중심의 억제구조 재편입니다. 한국이 핵잠을 가지면 북한의 도발은 즉시 탐지됩니다. 중국의 해상 영향력은 제한되고 일본은 감히 독도 상공에서 공세적 발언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한국의 핵잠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동북아 안보의 새로운 규칙을 만드는 힘입니다. 세계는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최근 사설에서 한국이 미중 패권 경쟁의 한복판에서 조정자이자 새로운 축으로 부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휴전을 선언하는 동안 진짜 주목받은 건 그 틈새를 정확히 꿰뚫은 한국의 외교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핵 잠수함 건조를 전격 승인하자 세계의 시선은 단숨에 서울로 쏠렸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동맹국이 아니라 미국의 전략적 체계 속 핵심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를 균형 외교의 한계라 했지만 실상은 한국이 선택받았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균형의 무게추는 완전히 한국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한때 동북아의 조연이었던 한국은 이제 미중 모두가 신경 써야 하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시진핑이 방한을 추진하는 것도 트럼프가 핵잠을 승인한 것도 모두 같은 이유입니다. 한국을 놓치면 동북아의 판을 잃기 때문입니다. 반면 일본의 표정은 썩 밝지 않습니다. 한국의 외교적 존재감이 커질수록 일본은 점점 주변으로 밀려납니다. 에이펙 무대에서 한국 대통령이 미중 두 정상 모두와 나란히 회담하는 동안 일본은 누구 편에 설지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다케시마의 날 운운하며 독도망언을 이어가고 한국의 핵잠 소식에 우리도 하겠다고 외친다고 해도 그 외침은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비핵 삼원칙과 평화헌법이라는 족쇄에 묶여 실질적 행보는 하나도 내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핵잠의 시대를 열자 일본은 오히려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불안은 질투로, 질투는 망언으로, 망언은 결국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일본은 스스로 만든 굴레에 갇혀버린 셈입니다. 도이체벨레는 또 한 가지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서방이 우려하는 것은 핵 확산이 아니라 한국의 기술적 자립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이 국제규범을 철저히 지키면서도 독자적 방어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술 자주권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엔피티 핵 확산 금지 조약을 위반하지 않으면서 핵잠을 운영할 수 있는 국가는 세계적으로 극히 드뭅니다. 그 복잡한 기술적, 외교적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핵 추진 잠수함 한 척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건 국가의 자존심이며 외교 구조의 중심 이동을 상징합니다. 한국이 바다 아래에서 독자적 억제력을 확보한 순간 동북아의 힘의 균형은 완전히 재편됩니다. 일본은 뒤늦게 방위비를 늘리고 중국은 경계선을 다시 계산하며 북한은 러시아에 의존하려 애쓰지만 그 모든 움직임의 출발점은 오직 하나, 한국의 결단이었습니다. 한미일 협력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협력의 구조 속에서 신뢰는 균등하게 배분되지 않습니다. 미국이 일본을 통제하며 한국을 존중하는 이유는 바로 그 신뢰의 차이입니다. 한국은 단 한 번도 타국의 전쟁 야욕에 발판이 된 적이 없습니다. 한국은 외세의 도움으로 세워진 나라가 아니라 한국은 외세의 파도 속에서도 스스로를 지켜낸 경험을 가진 나라입니다. 그 자존과 경험이 지금의 외교력, 산업력, 군사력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을 도와야 할 나라가 아니라 함께해야 할 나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엔비디아의 찬사보다 훨씬 더 무게 있는 한국의 현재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sion TV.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시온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이제는 우리가 말할 차례, 시온티비와 함께 진실의 노래를 부르자.